익산에서 뭐 나름 유명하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세엄마 칼국수, 야끼만두가 맛있대요. 그런데 아, 이거 마감됐어요. 이거 막국수 두 시 반까지만 한대요. 칼국수하고 야끼만두하고 먹어보는 거로 이렇게 써 있어요. 두 시 삼십 분 마감. 아, 이거 먹으러 왔는데 이건 식, 식전 보리밥.
고기 다.
음. 어, 이게 그 유명한 야끼만두구나.
어우, 어쩐 일이야?
왜 잘하는지 이제 이유를 알겠어.
음.
나 박 사장 아파서 뭘 못 먹을 줄 알았다.
주문 착오가 없어요. 그러니까 주문 착오가 없어.
어, 고기 가득이네.
음, 진짜? 어우.
그래도 우리
양이 <laughs> 엄청 많아.
못해도 한 세 시 오십 분.
근데 먹어도 될 것 같아.